Hello everyone, welcome to our reading class. I'm your reading buddy, Sari. 우리 지난 시간에 Koalas 책의 두 번째 부분 함께 읽어봤죠. 책을 읽으면서 새로운 사실 두 가지도 알게 되었는데요. A baby koalas lives in mother's pouch. 아기 코알라들은 엄마 배 주머니에서 살다가 and then it rides on the mother's back. 엄마 등으로 올라가서 자라나게 됐죠. Second, koalas do not need to drink water. 코알라는 물을 마시지 않아도 된다는 놀라운 사실. 오늘은 코알라의 어떤 특징에 대해 배우게 될지 기대되는데요. 우선 책 읽기를 도와줄 단어들 먼저 배워봐야죠. 나와라, words! 이번 시간에도 koalas, 귀여운 코알라에 관한 내용이 계속됩니다. 정말 속상하게도 코알라들은 위기에 처해 있고 또 많은 것들이 코알라를 다치게 한다고 하는데요. 다치게 하다, 상처내다, hurt, hurt, hurt. 쌩쌩 달리는 차나 교통수단 때문에 코알라들이 다치기도 한다고 하네요. 차량이나 교통은 traffic, traffic, traffic. 또 너무 많은 나무들이 잘라져서 살 곳이 없어지기도 한답니다. 자르다, cut down, cut down, cut down. 그래서 어려움에 처해 있는 코알라들을 돕기 위해서 코알라 병원을 만들었어요. 병원, hospital, hospital, hospital. 많은 사람들이 코알라를 위한 이 특별한 병원에서 코알라들을 돌본답니다. 사람들, people, people, people. 이 사람들은 아픈 코알라를 치료하고 또 코알라들이 건강히 자랄 수 있게 돕는다고 해요. 돕다, help, help, Help. 그럼 우리 배운 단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Hurt, hurt. Traffic, traffic. Cut down, cut down. Hospital, hospital. People, people. Help, help. 이렇게 중요한 단어들도 배웠으니 이젠 함께 책을 읽어봐야죠. Let's read the book. 오늘 또 재미있는 책 읽기를 통해 코알라의 독특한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고요. Why don't we start together? Dear Hank. 또 행크에게 편지가 왔네요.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보내주신 편지인가 봐요. Yes, koalas are in trouble. 맞아, 코알라들은 위험에 처해 있어 라고 적혀 있네요. 지난 시간에 행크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코알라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나요? 하고 물었던 것 기억나시죠? 코알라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Sometimes they are hurt by traffic. 가끔 코알라들은 hurt by, 다치게 되는데 뭐에 의해서? Traffic, 교통이나 또 차에 의해서 다칠 수도 있고요. Sometimes they are hurt by dogs. 가끔 또 코알라들은 다치기도 하는데 by dogs, 개에 의해서 다치기도 한다고 합니다. 코알라가 지내고 있던 숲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차도 많아지고 또 애완동물들도 많아졌겠죠. 그래서 코알라들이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네요. 정말 안타깝네요. Koalas live in trees. 코알라들은 나무에 살고 있는 것 여러분 알고 계셨죠? Sometimes the trees are cut down. 가끔 그 나무들이 cut down, 잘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코알라가 살고 있는 나무가 잘라지면 코알라는 살 수 있는 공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이렇게 많은 이유들 때문에 코알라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We went to a hospital where people help koalas. 그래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는요, went to, 다녀오셨대요. A hospital. 병원에 다녀오셨는데 이 병원은요, people help koalas. 사람들이 코알라를 도와주는 병원에 다녀오셨다고 합니다. 코알라 병원에 다녀오셨네요. Love, Grandma and Grandpa. 사랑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라고 써주셨어요. 추신 또 하나 있네요. PS.
Here is another koala for you. 여기 너를 위한 코알라가 또 한 마리 더 있어. 코알라 물건이 하나 더 있어. 라고 적어주셨네요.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My koala badge. 예쁜 배지가 보이네요. 다음 페이지에도 어떤 물건 숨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해요. Here are some pictures from the Koala Hospital. 여기에 사진들이 있는데요. 이 사진들은 from the Koala Hospital. 코알라 병원에서 찍은 사진들이라고 합니다. 이 여자분께서 코알라를 잘 돌봐주시고 계시고 and the girl is feeding the koala. 여기 소녀는 코알라에게 먹이를 주고 있지요. 이렇게 많은 코알라들이 코알라 hospital, 코알라 병원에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코알라들이 잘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름다운 지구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Koala Facts. 이번에는 코알라에 대한 사실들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앞에 나왔었던 사실들도 있고 또 우리가 새로 배우게 되는 사실들도 있습니다. 한 문장씩 살펴보기로 해요. Koalas are not bears. 코알라는 곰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곰은 아닌 유대동물이었다는 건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They eat gum leaves. 고무나무 잎을 먹으면서 무럭무럭 커알라는 코알라 정말 귀엽네요. A baby koala is called a joy. 아기 코알라는요, 닉네임이 있었죠. 별명이 있었는데 Joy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Koalas are in trouble. 코알라는 교통이나 혹은 애완동물에 의해서 어려움에 처하기도 했는데요. Koalas are in trouble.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죠. Koalas move slowly. 이 코알라들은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Koalas sleep most of the time. 코알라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자면서 보낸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코알라는 하루 24시간 중에 20시간 이상을 잠을 자는 데 사용한다고 하네요. 정말 오래 자는 특별한 동물이죠. Well done! 자, 이렇게 이야기 함께 읽어봤어요. 한 문장씩 한 문장씩 살펴보니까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큰 소리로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함께 살펴본 책 내용을 잘 생각하면서 원어민 선생님 음성을 따라 한 줄씩 천천히 따라 읽어보세요.
Dear Hank, Yes, koalas are in trouble. Sometimes they are hurt by traffic. Sometimes they are hurt by dogs.
Koalas live in trees. Sometimes the trees are cut down. We went to a hospital where people help koalas. Love, Grandma and Grandpa. P.S. Here is another koala for you. Here are some pictures from the Koala Hospital. Koala Facts. Koalas are not bears. They eat gum leaves. A baby koala is called a joey. Koalas are in trouble. Koalas move slowly. Koalas sleep most of the time.
우리 친구들 큰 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보니까 내용이 쏙쏙 잘 이해되죠? 그럼 오늘 함께한 내용 빠르게 체크해 볼까요? 화면에 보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책 속에 그림과 함께 빈칸이 있는 문장이 나올 거예요. 친구들은 그림을 잘 보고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아주면 됩니다. Let's look at the pictures and fill in the blanks. Koalas are in this. 코알라들이 어려움에 처했네요. 곤경에 처했어요. 라는 문장 함께 살펴봤었죠? 정답 3, 2, 1. Trouble. Koalas are in trouble. Question number 2. We went to a where people help koalas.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위험에 처한 코알라들을 돌보기 위해서 이곳에 다녀오셨어요. 3, 2, 1. Hospital. We went to a hospital where people help koalas.
Question number 3. Koalas most of the time. 코알라들은 많은 시간을 무엇을 한다고 했죠? 그렇죠. 하루 18시간 이상 잠을 잔다고 했습니다. 정답 생각해 보기로 해요. 3, 2, 1, sleep. Koalas sleep most of the time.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해주었어요. Great job! Super! 우리 친구들 오늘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졌답니다. 오늘 코알라 책을 끝까지 읽어봤죠? 새롭게 알게 된 사실 두 가지 정리해봐요. First, koalas are in trouble. 나무가 베어지고 혹은 지나가는 차 때문에 코알라가 다치기도 한다는 안타까운 사실도 알게 되었지만 Second, there is a hospital where people help koalas. 도움이 필요한 코알라들을 보살펴주는 사람들과 병원이 있다는 것도 기억하죠? Great! 이 내용 잘 기억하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